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십이월 사일 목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민수기 십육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 절까지입니다. 그 중에 사십칠 절, 사십팔 절을 읽어드립니다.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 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에 섰을 때에 염병이 그치니라. 아멘. 사람이 사는 곳에 항상 같이 있는 것이 원망, 불평이라 할 수 있습니다.
불평이라는 것은 마음에 들지 않아서 불만을 가지는 것이죠. 원망은 불평을 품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상대방을 탓하고 미워하는 것까지 나갔을 때 원망이라 하죠. 이런 것들은 습관처럼 따라다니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는 꼭 풀어야 하는 숙제이기도 하죠. 이 원망 불평에 대해서 하나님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으면 예물을 제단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예배를 드리라 할 정도로 원망 받는 일, 하는 일, 이런 것을 먼저 예배 전에 해결하라 하였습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이 원망 불평을 이렇게 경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우리가 원망 불평 없이 믿음 생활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해야 되겠습니다. 우선 우리 기억을 잘 정돈해야 되겠죠. 사십일 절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가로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하고, 보통 원망 불평은 기억할 것은 기억해야 하는 것은 기억 안 하고, 기억하지 말아야 할 것은 기억하고, 기억에 고장이 나면 불평하게 되어 있죠. 출애굽할 때 지금까지 모세가 그들에게 했던 일 중에 생각해야 되고 기억해야 되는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히 나갈 수도 없으니 당신이 대신 나가서 하나님을 대면하고 말씀을 듣고 와서 우리에게 알려주면 우리가 그대로 행하겠다. 그만큼 모세가 모든 짐을 졌죠. 그들을 대신해서 희생했지요. 하나님께 나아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백성들을 약속의 땅까지 오게 하는 일에 모세가 앞장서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모든 것을 떠맡고 왔지요. 반석에 물을 내기도 하고 사막에 길을 내는 일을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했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죠. 그런데 이런 것은 기억해야 되는 것이지만 이제 백성들이 기억하는 것은 그것이 아니라 당장 눈앞에 보이는 고난이요 고통이요 불편함이죠. 은혜를 망각하고 감사를 잊어버릴 때 불평 불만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원망 불평 없이 살기 위해서는 무엇을 기억해야 되는지 무엇을 잊어버려야 되는지를 잘 구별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감사는 꼭 기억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 덕이 되지 않고 영광을 돌리지 못할 일들은 잊어버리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시선을 바꾸어야 원망 불평을 이길 수 있습니다. 너희는 이 회중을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하심에 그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사십팔 절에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에 섰을 때 염병이 떠나니라. 모세는 원망하는 백성들을 떠나라 하는 말씀을 듣고도 그들을 떠나지 않습니다. 원망하는 백성들을 버리지 않았다는 말이지요. 그리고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그들을 위해서 엎드렸다 기도하였습니다. 아무리 부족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들을 모세는 하루아침에 등을 돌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불신으로 죄를 범하고는 있지만 그들을 죽게 버려둘 수는 없다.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그들이 죄사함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여 앞장서지요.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섰을 때 얼마나 긴박합니까? 죽어가는 사람들 앞에 뛰어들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용서하심을 구할 때 하나님은 그들을 멸하시는 재앙을 멈췄습니다. 원망과 불평은 사실은 자기를 바라볼 때 생기는 현상이지 않겠습니까? 자기 능력을 과신하고 자기 교만이 충만할 때 원망 불평이 나오기 마련이죠. 내 생각은 맞고 상대방은 틀렸다는 순간 원망 불평 자동으로 나오게 되겠죠. 그러나 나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할 때, 죄 중에 빠져 있을 때에도 은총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 거기서부터 불평이 아니라 은혜가 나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원망 불평할 것이 없지요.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기만 해도 원망 불평이 나오질 않습니다. 십자가의 능력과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내가 죄사함을 받았다 하는 이 한 가지만 기억해도 우리는 다른 사람을 원망하고 불평할 겨를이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찬양하고 찬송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이 훨씬 더 많지 않겠습니까? 아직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자기 사랑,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원망 불평이 아니라 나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총을 기억하고 그 주님의 십자가만 생각해도 우리는 원망 불평할 겨를이 없는 것이죠. 오늘 항상 원망만, 원망 불평에 이렇게 찌들어 있는 사람들, 정말 기억해야 될 것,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 내가 감사해야 될 것, 내가 오늘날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도우시고 인도하셨는지, 이런 것들을 한 번만이라도 생각해도 원망 불평 대신에 감사와 찬양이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께 시선을 두시고, 하나님도 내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싶은 저 사람들을 하나님은 지금도 붙잡고 계시고 살리시기를 원하고 성숙하기를 하나님이 그렇게 양육해 가신다라고 생각하시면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거룩한 일에 방해물이 장애물이 될 수는 없는 노릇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바꾸어야죠. 불평 원망하는 사람들을 보지 말고 그들을 아직도 애지중지하시고 기르시고 양육하시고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면 우리가 하나님이 어떻게 저들을 만들어 가실지 같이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원망 불평만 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우리가 믿음에서 그것을 해결하고, 먼저 원망받을 만한 일이 있거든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내게로 다시 예배드리러 오라 하신 그 말씀 한마디만이라도 우리 마음에 깊이 간직하고 새기면 우리가 서로 살아가는 모양이 천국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말씀 가지고 붙잡고 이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살다 보면 원망 불평하고 다른 사람을 비난하기 쉬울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 바라보지 않고 우리 모두의 주관자 되시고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은혜를 베풀으셨는지를 기억하게 하시고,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실지, 우리에게 어떤 약속을 하셨는지를 기억하며 신실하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원망 불평 대신 감사와 찬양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는 내 하나님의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